다다다다다다. 아, 뭐야? 아, 아니 다. 아, 아, 아니 다. 어? 야! 야! 참, 저는 이마. 님이 잠깐만. 미라. 저기 사는 얼굴을 좀 사는데, 어, 뭐야? 잠깐만. 어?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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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장색으로 이거는 가자. 그러는 어 뭐야? 어? 이미지 비슷해. 뭐야? 와우. 이거 잠깐 여기는 맛이야. 아, 보스 좀 해볼게요. 이렇게 해주고 돌아가지고 보스. 오케이. 아고야. 어, 아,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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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 어허. 오! 근데 많이 뛰어? 그러는 어. 잠깐만, 그냥 내로 싸보지. 이로 다다다다다다. 아, 뭐야? <laughs> 벨로피. 근데 포토 몬스터 파이트 이따가 할게요. 먼저 어, 소를 이제 근데 이거만 해야죠. 많이 소소 창, 창, 창 백까지 백까지. 응.
아, 제발 보스. 잠깐만. 놈매. 오케이. 아, 점프 피했네요. 다다다다다. 피피. 아, 점프 피했구나. 뭐 별걸? 뭐야? 어, 잠깐만, 이것도, 어, 아, 이것도? 빠참. 저 하베아베 하겠나? 오랜만에 하베아베야? 하베야. 아, 어, 농님! 어, 잠깐, 안 돼, 안 돼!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 아, 아니, 다 왔는데! 내가 더 강해. 어겠냐. 이제 보스 세트 해볼게요. 아, in this please. 왜 안 돼? 오케이. 뭐야, 뭐야, 섞었어. 빠산! 짠! 뭐야, 데미지 너무 약한데? 아, 뭐야, 없이 쓴도 데미지도 강한데? 그러는 피지엄에 가자! 그냥! 잠깐만, 데미지 엄청 센데? 오케이! 빠찬! 아, 아, 니 다 왔는데! 야! 야, 야, 이거, 야, 야, 이거 사기야, 사기. 또 왔나? 있어? 다다다다다다, 피해, 피해. 잠깐만, 얘는 최고인데? 근데 빛의 용매. 차다다다다다다! 안 돼! 안 돼, 안 돼, 제발. 아, 체력 없다고. 체력 없다.
아! 야, 축구구 꽃이야. 야, 축구구 밑자야. 오케이. 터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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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어, 뭐야, 아, 살아있어. 좋아? 야, 뭐 피했걸? 야, 너 약해? 그러는, 포션! 어? 야! 야! 네. 참이, 이, 잠깐만. 아, 아이씨. 못 돌아가는데. 일단 돌아가시나? 어, 뭐야? 뭐야, 못 돌아가시죠, 뭐야? <gasps> 뭐야, 이거 뭐야? 오케이. 오케이, 또 돌아가지고. 오케이. 히즈 보스 파이트. 어, 얘는 되게 작네? 그러는, 어, 뭐야, 잠깐만, 얘는, 얘는, 오, 얘는, 스피드? 오, 얘는 빨라하네? 그러는, 펀치! 오, 잠깐만, 어, 뭐야, 얘도 나이스 있어? 뭐야. 얘가, 얘는 진짜 사기인데? 잠깐만, 영문, 영문! 영문! 안 됐어. 빛의 염의 수통. 이거 있지. 오, 와우, 와우, 칸. 잠깐만, 쉬운데? 잠깐만. 오케이. 아, 아파. 잠깐만, 잠깐만. 으, 마찬. 아! 오. 하면 안 돼? 오케이. 잠깐만, 이 정도 이길 수 있었는데, 자가 때문에. 잠깐.
영혼! 아, 뭐야? 어, 뭐야, 얘는 하나도 안 돼? 아, 아니, 스킨 줘야지. 나 잘했는데. 아니, 잘했는데 왜 안 줘? 아니. 아니, 아니, 잘했는데 왜, 왜 스킬을 안 주지? 얘 좀 약한. 어, 얘는, 얘는 센 애야. 사기인데? 잠깐만, 설마? 한 방일걸? 뭐야, 뭐야. 두 개밖에 왜 해? 제발, 제발. 발사! 어, 이거, 어, 뭐야, 이거 줬다. 아, 오, 어! 전설 스프 사야이. 어? 잠깐만. 전설 스프 사야이 정말 지군데? 오! 전설 스프 사야이? 야! <laughs> 내 머리 산해졌는데. 와우. 이번에 구명 잡을 수 있었는데 이 정도? 뭐야, 두고가 왜 돌아갔어? 이 사랑 같이, 이 사랑, 이 사랑을 같이 해볼게요. 근데 그냥 무슨 좀 해볼게요. H R A. 오케이. 잠깐만, 잠깐만, 일단 이제 쉬워졌는데? 뭐지? 제가 그냥 얘로 잡아도 쉬워 같은데? 아, 아, 나, 나, 나.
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소들 솔 예. 아, 빠산. 다음 다음. 근데 용알, 오케이, 용알 피했어. 필살기 뽀삐기. 빠산. 아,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요. 어, 됐어. 불, 미로 보여주기. 아니, 가자, 그냥 가자, 그냥. 저거 이길 수 있는데? 이길 수 있어는 빠산! 빠산! 잠깐, 이거 이길 수 있는데 이겨? 야, 이걸 이걸 발사! 발... 오, 깼다! 깼다! 야! 깼다! 오호! 와우! 자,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. 사연에서도 듣는 거 인사드립니다. 우리 안녕!